네, 이 작품은 사실 그 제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폭군의 셰프예요. 그래서 셰프가 굉장히 중요한 작품이었고, 그리고 이제 프렌치 셰프면서 과거에 가서 이 아주 폭군과 만나서 이제 살아남기 위한 요리를 하면서 또 사랑도 이루어가는 역할이라 보니까 이제 사극에 대한 경험도 있어야 되고, 뭐 요리를 할 때 요리사처럼 좀 보이는 어떤 샤프한 이미지도 있어야 되고, 그러니까 보통 일반적인 배우가 할 수 있는 드라마가 아니었어요. 그래서 과연 이거 할 수 있는 배우가 있을까, 대한민국에서 정말 워너비 있다면 윤아 배우님 정도가 아닐까, 뭐 이런 희망을 좀 품고 있었는데 <laughs> 서로 일정도 뭐 여러 가지 운때도 맞아서 진짜 우연처럼 운명인 듯 이 작품에 들어오게 되었고요. 너무 열심히 준비를 해주셔서 진짜 뭐 차차 설명드리겠지만 좀 깜짝 놀랄 정도로 본인이 굉장히 많은 부분을 직접 소화를 했어요. 요리하는 부분, 만드는 부분, 또 맛평을 하는 부분, 특히 옆에 있는 채민 배우님도.